네, 지난달 13일이죠. 지역 최초로 국제적으로 인정받는 람사르습지가 탄생했습니다. 소쩍새와 같은 천연기념물과 수달과 담비를 비롯한 멸종위기종이 서식하는 무등산 국립공원에 소재한 평두매습지인데요. 북구는 지난 8일 관련 행사를 열고 보전 가치를 지역민과 공유하고 환경 보호를 위한 의지를 다졌습니다. 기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솔부엉이와 소쩍새를 비롯한 천연기념물, 수달과 삵을 포함한 멸종위기종까지 총 786종의 생물이 서식하는 평두메습지. 특히 평두메습지는 산지형 내륙 습지로 농사를 짓지 않았지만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묵논습지라는 특징도 있습니다. 이런 평두메습지가 지난달 람사르습지로 등록되면서 지역 최초로 람사르습지가 탄생했습니다. 세계적으로 보존이 필요하다고 인정받는 습지만 등록될 수 있는 람사르습지. 이번에 평두메습지가 등록된 것은 지역 최초이자 전국에서는 26번째입니다. 북구는 지난 8일 생태계의 보고인 평두메습지의 가치를 널리 알리고 지역 공감대를 형성하기 위해 행사를 열었습니다.
예, 우리 평두메 습지는 이제 무등산 국립공원 내에 있는 북구 하음동에 위치한 우리 산속의 습지입니다. 그곳에는 소쩍새라든가 솔부엉이, 또 원앙 등 이런 천연기념물하고 또 담비라든가 살기라든가 이렇게 수달 등 멸종위기종, 그리고 개대황이란 낙지다리 이렇게 희귀식물 등 786종의 생태 박물관을 지금 현재 이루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는 보존적 가치를 람사르 협약 사무국에서 국제적으로 인정을 해서 이번에 광주 최초이자 전국적으로 26번째로 등록이 됐는데요.
무등산 국립공원에서 열린 이번 기념 행사에는 정준호 국회의원과 전진숙 국회의원, 환경단체 회원을 비롯한 500여 명의 지역민이 구름처럼 모였습니다. 특히 이번 행사는 탄소 중립 체험 부스를 운영하고 무등산을 등반하는 등 환경 보존에 대한 의지를 다지는 자리가 마련되기도 했습니다. 북구는 평두메 습지의 환경을 보존하는 동시에 습지를 생태체험학습장 등으로도 활용할 계획입니다.
이번에 등록하면서도 우리 어린 학생들이 유치원이나 어린이집 학생들이 그곳을 생태 체험 학습장으로 그동안 활용을 해왔습니다. 이번 람사르 습지 등록을 계기로 해서 우리 학생들이나 어린 아이들에게 더 보존적 가치를 널리 알리고 생태 체험의 길을 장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북구는 이번 평두메 습지의 람사르습지 등록을 계기로 탐사대를 운영하는 것을 비롯한 보존 시책을 발굴하고 추진할 계획입니다. CMB뉴스 기우입니다.